안녕하세요, 허율입니다. 사람마다 각자 좋아하는 색이 있으실 텐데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색상은 무엇인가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색은 검은색, 블랙 색상이고 이 컬러를 좋아하다 보니까 옷은 물론이고 신발까지도 블랙 컬러의 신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각각 다른 디자인의 블랙 컬러의 신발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스트리트한 무드의 신발과 단정한 무드의 신발을 두 종류 나눠서 소개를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작 전에 이미 유튜브에 올라가 있는 제품들이 다수고 제가 갖고 있는 신발을 한 번에 정리해 드리는 거라서 자세한 풀 영상은 제가 여기 오른쪽에 카드 띄워 놓을 테니까 이거 한번 보시면 됩니다. 제 사이즈는 270 사이즈고요. 발볼이 넓은 편입니다. 그럼 첫 번째 신발 소개시켜 드릴게요. 너무나 잘 신고 있는 신발 중 하나고요. 나이키 꼼데가르송 옴므 플러스 콜라보 제품이고 이 나이키의 미드포스 제품입니다. 가격대가 조금 높은 편이긴 하지만 이건 너무나 잘 신고 있는 신발이고 스트리트하게 입을 때 애용하는 신발 중 하나입니다. 이게 일반 포스랑 사용한 가죽 컬도 다르고 기존 포스 미드 제품에 브랜드 특유의 해체주의적 요소를 넣었고 이 swoosh 모양을 비롯해서 오려내고 다시 붙인 듯한 느낌이 들죠. 이 벨크로 부분에는 꼼데가르송의 레터링이 들어가 있어서 포인트 주기도 좋은 신발입니다. 발매가는 36만 8천원이고요. 제가 구매한 가격은 50만원 중반에 구매를 했는데 지금은 크림에 290 사이즈가 없더라고요. 아직. 이 디테일이 많이 들어간 신발이지만 색도 블랙 컬러라서 그렇게 튀지 않고 여러가지 코디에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게 착화감도 나쁘지가 않아서 여행 갈 때도 자주 신는 신발입니다. 이 다음 신발도 나이키 제품인데요. 나이키와 앰부시가 콜라보한 에어포스 1 제품입니다. 신발 사이즈는 280이고요. 아까 설명드렸던 꼼데포스와 같이 가죽 컬이 좋습니다. 이게 바로 살펴보시면 에어포스 1 듀블의 장식이 있고 나이키와 앰부시 콜라보 시그니처라고 하면 이 입체감이 느껴지는 swoosh일 텐데 끝쪽이 딱딱하진 않을까 걱정했지만 이렇게 말랑말랑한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힐 탭에도 가죽을 덧대어서 제작을 했고 그 밑에 바로 보면 앰부시 양각 로고가 들어가 있어요. 긴 바지에 입어줄 때 로고가 살짝 튀어나와 있는 게 이렇게 매력적인 신발인 것 같습니다. 이 포인트 주기에도 정말 좋겠죠? 이런 신발은. 발매가는 22만 9천원이고 280 사이즈 기준 28만 8천원입니다. 저는 한 사이즈 up해서 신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제품은 이것도 인기가 굉장히 많았던 제품이죠. 우포스 타카히로 미야시타 더 솔로이스트 클로그입니다. 사이즈는 280 사이즈고요. 저는 물론 여름에도 잘 신고 다녔지만 이 가을 시기에도 굉장히 잘 신을 것 같은 신발이라서 추천 목록에 넣었습니다. 이 기존의 우포스 클로그 제품인데요. 발등에 있는 프린팅만 들어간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아주 오래전에 이 초판 제품도 있었는데 처분을 하고 약간 다시 눈에 들어와서 구매를 한 제품이에요. 이 착화감도 굉장히 푹신하고 여러가지 룩에 매치하기도 좋은 신발입니다. 이 기장감이 긴 바지에 매치를 하면 이 프린팅이 살짝 보이면서 이 레터링이 포인트가 되는 느낌이 듭니다. 발매가는 약 10만원이고 저는 16만원 정도에 구매를 했었는데 현재 크림은 제 사이즈 기준 31만 9천원이었어요. 굉장히 좀 많이 비싸지긴 했는데 저는 굳이 그 30만원 주고 살 건 아닐 것 같습니다. 이것도 upsizing해서 제가 280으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제가 조금은 애정하는 제품인데 이 푸마 스피드캣 제품입니다. 제가 이거 한 6개월 전에 올렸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그때 영상을 끝내면서 푸마 붐 온다고 했는데 아직 오지 않은 것 같네요. 그래도 조금은 신으시는 분들이 많긴 한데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았어요. 뭐 푸마 살 바에는 뭐 오니츠카 타이거 산다. 하지만 저는 푸마 붐은 진짜 옵니다. 이거는 스웨이드랑 가죽 버전이 있는데 저는 가죽 버전으로 구매를 한 거고요. 이것도 upsizing해서 280으로 구매를 했어요. 보통 스웨이드 버전을 많이 구매들 하시는데 저는 가죽으로 선택했습니다. 이 삼바류가 인기가 많아질 시기였어서 다른 대처품을 보다가 구매를 한 제품이고요. 제품 디테일 조금 설명드리자면 이 쉐입은 얄쌍하게 나왔고 굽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한 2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스웨이드 버전은 앞에 푸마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없고요. 발볼 넓으신 분들은 무조건 한 up 이상 upsizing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반바지보다는 긴 바지에 매치를 했을 때 더 이뻤던 제품인데 신발 윗부분을 가려주니까 스피드캣의 쉐입과 소재감이 잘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 푸마 공홈에서 구매를 했는데 쿠폰으로 4만원 초중반 가격에 구매를 했습니다. 자, 이제는 조금은 단정한 신발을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데 저도 이렇게 깔끔하게 입고 설명드리면 괜찮겠죠? 다음 제품은 이 로맨틱 무브의 미니멀 스퀘어토 집업 부츠입니다. 사이즈는 이번에는 270 사이즈예요. 왜냐면 이게 수제화 브랜드라서 한 제작 기간이 15일 정도 걸립니다. 이 로맨틱무브 브랜드가 좋은 게 저 같은 발볼러들을 위해서 이 구매하기 전에 발볼이 넓은지 좁은지 이 사전에 선택이 가능해서 그거에 맞춰서 이 맞춤으로 제작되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원래 정 사이즈가 270이지만 발볼 때문에 맨날 280으로 가곤 했는데 이거는 발볼 넓게 제작이 돼서 발볼에 끼지도 않고 잘 착용이 가능했습니다. 저는 이 신발 2년 정도 신었던 것 같은데 세월의 흔적이 조금 보이시긴 하죠. 굽도 엄청 높아서 키높이 효과도 있고 뭐 블레이저나 자켓, 레더 자켓, 다양한 아우터에도 매치가 정말 잘 되는 부츠라 이건 추천을 정말 드리고 이 천연소 가죽을 사용했습니다. 자사에서 개발한 메모리 폼을 사용해서 발의 피로도도 금방 오진 않았습니다. 그래도 부츠다 보니까 오래 신으면 무조건 불편해요. 오래 신을 때는 비추드립니다. 이거는 제가 예전에 단정하게 신을 때 정말 많이 애용했던 신발 중 하나고요. 지금 가격을 보고 있는데 정가는 21만 8천원이지만 현재 무신사 할인가로 쿠폰이랑 적립금 사용하면 한 10만원 정도에 나옵니다. 그래서 조금은 가성비도 좋고 오래 신을 수 있는 그런 첼시 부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지퍼도 YKK로 이루어졌다는 점. 자, 그리고 마지막 제품이고요. 이거는 비교적 최근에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요즘 또 인기가 굉장히 많은 페몬트 드레스 제품입니다. 그냥 페몬트 지금 브랜드 자체가 되게 핫하기 때문에 요즘은 또 페몬트와 노은과 콜라보를 해서 유니크한 실루엣인 스퀘어 제품도 출시가 됐더라고요. 그 제품도 굉장히 인기가 많아서 저도 지금 구매를 고민하고 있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 저는 이거 최근에 구매했던 신발 중에 패키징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 패키징 소개 영상은 풀 영상에서 확인하시면 되시고요. 전체적인 실루엣은 신발이랑 구두가 mismatch된 디자인이고 천연 소가죽을 사용해서 보시면 이렇게 몇 번 신지 않아도 주름이 조금 가긴 합니다. 근데 이건 어쩔 수가 없죠. 쉐입은 보시는 것과 같이 얄쌍하게 나왔고 저는 그 중에서 이 코팅끈이 매력적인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확실히 단정한 느낌을 주기도 굉장히 좋지만 이 포인트가 들어간 룩에도 조금 매치가 잘 된다는 점, 그게 이 신발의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착화감도 정말 괜찮았습니다. 이게 구두 느낌도 나긴 하지만 거의 구두화 느낌이라서 이 착화감은 스니커즈의 착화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정가는 16만 9천원이고요. 무신사 할인가 기준으로 한 쿠폰이랑 적립금 사용하면 12만 3천원 정도 나오네요. 이게 다방면으로 좋은 신발이라서 이건 적극 추천드립니다. 아까 제가 소개시켜드린 신발들 중에서 괜찮은 신발들이 있었나요? 아마 하나쯤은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공지 아닌 공지를 좀 해드리자면 아마 제 목표는 2일에 한 번씩 영상을 올리는 겁니다. 1일 1영상은 솔직히 많이 힘들 것 같고 제가 혼자 운영하는 채널이기 때문에 그렇게 돼서 아마 목표는 이틀에 한 번씩 영상 올리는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2일 1영상을 하지 않을 것 같긴 하고요. 왜냐하면 퀄리티는 조금 맞추고 싶기 때문에 너무 아무 영상이나 뽑을 것 같진 않고요. 그래서 2일 1영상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가겠습니다.